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저희들 마무리 특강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 공부할 내용은 증권시장 일, 유가증권시장하고 코스닥 시장에 대해서 마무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무래도 마무리 특강이니까 여러분들 뭐 모든 내용을 할 수는 없겠죠. 제한된 시간에 전체적인 내용을 보다 보니까 뭐 그, 그 중에서도 좀 핵심적인 내용 위주로 뭐 또 크게 자세한 설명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좀 부족한 부분은 반드시 본 이론 강의에서 분명히 복습 이런 것들을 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자, 그럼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가증권 시장하고 코스닥 시장입니다. 총 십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내용이 참 많죠. 자, 많은데 제 어떤 내용이 다뤄지고 있는지 한번 큰 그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 장에서는 뭐 개요 파트로서 증권시장 개념, 구조, 증권시장이 뭐냐, 그리고 증권시장은 어떻게 구분을 하느냐. 이 장에서는 이제 증권시장 중에서도 이제 발행시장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발행시장의 기능, 발행의 형태, 형태, 발행시장의 조직. 그리고 삼 장에서는 발행 방법과 이제 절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발행 형태, 주식의 분류, 유무상 증자, 그런 내용들이 다뤄지고요. 사 장에서는 이제 유통시장입니다. 유통시장은 우리 장내거래인 경우 한국거래소를 통하죠. 그래서 유통시장 기능, 거래소 시장의 구분. 오 장에서는 이제 상장제도, 한국거래소에서 주식이 거래되기 위해서는 상장이라는 절차를 거치죠. 그래서 상장기업은 어떤 혜택을 받고 있는지, 그리고 상장의 절차, 상장의 종류, 상장 아무나 시켜주지 않죠. 심사 요건이 있습니다. 그리고 상장 증권이 또 어떠어떠한 사유에 해당되면 매매 거래를 정지시키는 제도가 있고, 그 다음에 아예 거래 못하게 퇴출하는 것, 상장 폐지죠. 육 장에서는 기업 내용 공시에 관련해서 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공시 내용을 알려주는 거죠, 투자자들한테. 그래서 공시하려면 일정한 요건이 있고요. 그 다음에 공시 중에서도 주요 경영사항 공시, 자율공시, 조회공시, 공정공시, 기업 설명의 아이알, 그 다음에 공시를 제대로 안 했을 때 취해지는 불성실 공시입니다. 칠 장에서는 이제 매매 거래 제도예요. 요새 그 젊은 친구들도 어, 금리가 워낙 낮다 보니까 거의 뭐 영 퍼센트, 영 퍼센트대 제로금리 시대가 열렸다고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수익을 내기 위해서 주식시장 이렇게 뛰어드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그럴 때 이런 매매거래 제도는 우리 시험도 중요하지만 실제 주식시장에서 매매할 때 그런 메커니즘을 이해할 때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매매거래 수탁, 매매거래 종류, 예, 호가라고 하죠. 주문, 그 다음에 체결 방법 등입니다. 팔 장에서는 시장 관리 제도로서 매매거래 중단 조치.
전 세계적으로 뭐 코로나 사태 일어났을 때 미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서킷 브레이커, 사이드카 이런 것들이 이제 시장에 일시적인 제한을 가하는 조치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매매거래 중단제도, 시장 관리제도입니다. 이 중단은 거래하지 못하게 하는 건데 무조건 거래하지 못하게 하는 게 아니고 이유가 있어요. 너무 폭락을 하거나 폭등을 하면, 특히 서킷 브레이커에서는 이제 폭락할 때만 이제 취해지는 조치인데 너무 폭락하면 투자자의 심리가 굉장히 공포 상태가 되죠. 그럴 때는 너무 무리해서 주식을 싸게 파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심리적인 안정, 한번 좀 생각 좀 해, 쉬는 시간 동안 이렇게 하기 위해서 만드는 제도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특히 중단, 서킷 브레이크, 사이드카 이런 것들이 시험에 잘 나옵니다. 시장 관리제도, 공매도, 자사주, 배당락, 그다음에 청산결제, 뭐 개념, 이연결제제도, 그다음에 시장의 감시, 불공정거래 예방활동, 감시 심리, 분쟁 조정까지 총 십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아무래도 삼 장에서 어, 팔 장까지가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럼 일 장부터 한번 볼까요? 증권시장 구조입니다. 발행시장과 유통시장으로 나눠져 있죠. 그래서 발행시장과 유통시장은요, 서로 경쟁시장이 아니에요. 의존적이고 보완적 관계입니다. 발행시장은 당연히 발행된 증권이 최초로 투자자에게 매각되는 시장입니다. 뭔가 증권이 발행이 돼야 투자자가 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최초로 투자자에게 매각되는 시장. 그래서 일 차 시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발행시장은 구체적인 형태가 없기 때문에 추상적 시장입니다. 반면에 유통시장은 이미 발행된 증권이 이제 투자자가 샀는데 또 팔 수도 있겠죠. 투자자들 사이에서 매매되는 시장. 이게 이 차 시장이고, 그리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증권시장이다 이렇게 얘기할 때는 요 유통시장을 의미를 하죠. 그래서 이거는 유통시장은 실제적인 거래소라는 곳을 통해서 거래가 되기 때문에 구체적인 시장입니다. 발행시장이 추상적 시장이라면. 자, 이 장은 발행시장입니다. 발행시장은요, 여러분 기업들 자금 조달하려면 어떻게 해요? 주식이나 채권 발행해서 누군가 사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발행해서 소화를 시킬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양적 질적 고도화를 경제를 이렇게 만들어준다는 얘기 다 좋은 얘기죠. 이런 것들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발행의 형태입니다. 어떻게 발행하느냐? 공모와 사모가 있습니다. 공모와 사모를 구분하는 기준은 오십 인이에요. 투자자 수 오십 명을 기준으로 하는데 공모는 모집과 매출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집, 매출하면 요 두 가지가 공모다. 그래서 우리 법에서는 따로 공모라는 얘기를 안 하고 모집, 매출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모집은 뭐냐? 오십 인 이상 투자자에게 새롭게 발행되는 증권을 파는 거예요. 반면에 매출은요, 이거 당연히 오십 인 이상이죠. 공모는 오십 인 이상한테 파는 거니까. 그 중에 매출은 새롭게 발행된 증권 파는 게 아니고 이미 주인, 그 회사의 주인, 대주주 이런 사람이 갖고 있는 주식 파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발행된 증권을 파는 게 매출입니다. 사모는 오십 인 이상이 아니고 오십 인 미만이죠. 그래서 사, 새로 발행되는 증권을 파는 건데 모집에 해당되지 아니한 걸 우리가 사모다 이렇게 부릅니다. 그런데 이게 오십 인을 따질 때 여기서 사람 수, 투자자 수 오십 인 따지잖아. 근데 여기서 제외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뭐 구체적으로는 막 여러 가지 조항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기본서 보시면 많은데 그걸 두 단어로 요약을 하면 전문가와 연고자, 즉 이 회사와 관련된 연고자, 요 두 축은 오십 인 산정에서 제외됩니다. 그래서 연고자라고 하면 뭐 최대주주 또는 발행주식 총수의 오 퍼센트 이상을 소유한 주주, 연고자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제외한다는 거 알아두시고요.